국방부가 정말 문제입니다. 지금 왜 국방부가 문제냐면은 지난 5년 동안 국방부를 완전히 지금 민사로 만들었습니다. 민사로. 총은 안 들고 휴대폰으로 가지고 하니 병사들이 주식하고 병사들이 밖에 안에 있는 이야기 나오고 성폭력하고 성폭행하고 그러고 이분의 국군의 날도 택토하인 전차를 내나가고 중국에 전차를 내놔고 이 국방부가 썩었다는 겁니다. 지금 정권이 바뀌도 이 국방부가 아직 썩었다는 겁니다. 국방부 장관도 책임을 져야 됩니다. 4개월뿐이 안 됐지만은 국방부를 새로운 조직으로 맞추고 새롭게 안 태어나면은 전쟁이 나면은 어떻게 할 겁니까? 국방부를 우리가 군인들을 믿고 국방부를 믿는 게 국민들이 믿고 있겠지만은 천만의 말씀입니다. <clears throat> 어떻게 해서 국방부가 지금 이렇게 해졌습니까? 군인은 군인답게 놀아야 됩니다. 그래서 군에는 위아래가 있었다는 겁니다. 지금은 거기 완전히 민주주의 한다 해가지고 파괴됐다는 겁니다. 군대만큼은 상하가 있어야 됩니다. 아래우가 없으면은 안 됩니다. 그래서 군에 높은 사람들이 장관들이나 총장들이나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겁니다. 군인을 다스릴 수가 없어요. 이런 사병들이 지금 문제가 되는 거 아니냐 말입니다. 그리고 장교들은 아무리 젊은 해기가 있다 하더라도 여성 후배들을 하사나 중사나 후배들을 성폭력, 성희롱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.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지금 여성들이 지금 자살하고 극단적 선택을 했습니까? 아직까지 군이 지금 이렇게 지금 나가면은 안 된다는 겁니다. 군이 완전히 지금 박살이 나야 됩니다.
국민들이 군을 믿고 국방부를 믿는다고요? 천만의 말씀입니다. 이 사람들은 지금 아직까지 정신 못 차리고 있는 국방부입니다. 군인들이고 가요는 군에 의무적으로 가면은 무엇을 줬습니까? 월급을 줬습니까? 뭘 줬어요? 나오는 거 반미 주고 담배 붙는 거 담배 주고 그게 되겠습니까? 지금은 병사들한테 뭘 줍니까? 월급도 주고 그러고 휴대폰을 마음대로 쓰게 하면 안 됩니다. 그러면은 체계가 다 무너지는 겁니다. 이 나라가 지금 민주노총 때문에 얼마나 지금 나라가 지금 바로 서지도 못하고 나라가 바로 못 갑니까? 벌써 번창해야 될 나라를 민주노총이 공무원들도 민주노총에 있고 전부 다 언론인들이나 노조가 있으면은 안 됩니다. 노조가 있으면은 큰 문제가 되는 겁니다. 그 나라가 발전이 안 됩니다.